안녕하세요. 국립대학 육성사업 홍보단 4기 양보람입니다. 오늘은 경북대학교 진로취업과가 주최하는 2024학년도 경북대학교 진로설계 캠프 잡 스케치 캠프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잡 스케치 캠프는 10월 31일부터 11월 1일까지 1박 2일로 진행되는 숙박형 진로 설계 캠프입니다. 본 캠프는 1, 2, 3학년 등 저학년을 대상으로 진행되며 선착순 30명을 대상으로 모집이 마감되니 신청을 서둘러 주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신청은 10월 18일까지 가능합니다. 잡 스케치 캠프에 대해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캠프는 자기 이해를 통해 진로를 탐색하고 싶은 학생, 실현 가능한 목표를 위한 현 상태를 인식하고 싶은 학생, 진로 설계를 위한 동기부여와 자신감을 향상시키고 싶은 학생들에게 추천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로가 조금 정해진 4학년보다는 1, 2, 3학년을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또 이 프로그램은 1박 2일 일정이 모두 되는 학생만 신청 가능하고 지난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진로 취업 경력개발 장학금제 마일리지 적용 대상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프로그램에도 참여하고 마일리지 장학금 또한 수혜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1박 2일 동안 어떤 프로그램들이 진행되는지 1박 2일간의 프로그램 일정에 대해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일차 캠프 커리큘럼인데요. 1일차 10월 31일 목요일에는 9시에 경북대학교에 집합하여 코오롱호텔 경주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도착 이후 간단한 오리엔테이션과 진로 사전검사가 진행될 예정이며 이후에는 맛있는 점심 식사도 제공될 예정이니 많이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지루하게 앉아서 강의만 듣는 게 아니라 게임도 하고 팀워크 활동도 하며 친밀감도 형성하고 재미있게 프로그램을 이수할 수 있는 활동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참여하셔서 좋은 경험 많이 쌓아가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2일차의 일정표입니다. 1일차에서 학습했던 이론을 바탕으로 2일차에는 개인이 진로 로드맵을 작성하기 위해 라이프 맵을 작성하고 개별적으로 진로 로드맵을 작성해보는 시간을 가질 예정인데요. 이 활동을 통해 개인의 진로 로드맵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잘 그려질 수 있길 바랍니다. 이번 잡 스케치 캠프를 통해 많은 학생들이 진정으로 자신을 알아가는 시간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바로 신청해보세요. 감사합니다.